조금 전에 이제 휴장에 들어갔고요. 이번 주 장이 이제 마감됐습니다. 2시 현재 한 20분 정도 됐는데 73불 50으로, 정확히는 73불 51로 WTI 장이 마감됐죠. 1시간 봉으로 보고 있습니다. 오늘 장 보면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변동폭이 큽니다. 이 1시간 봉인데도 평상시 움직임보다 결국은 이제 막판에 끌어올리면서 이제 장이 끝났죠. 저는 74불 때 들어갔던 숏을 요 노란 선 아래에 내려올 때 단타로 했기 때문에 큰 이익보다는 뭐 이런 장에 크게 영향을 미치진 않았지만은 좀 길게 끌려고 마음먹은 사람 같은 경우에 숏으로 아주 뭐 이렇게 갑자기 이렇게 뛰어오르면서 장 끝나면 조금 주말 때 걱정이 되겠죠. 네, 30분 봉으로 보고 있는 모습. 하여튼 오늘 오르락 내리락 하는 요 장세가 반복되다가 막판에 끌어올리면서 끝이 났습니다. 제가 오늘은 세팅을 안 해놨기 때문에 요 74불 중반에서 되진 않았는데, 만약에 월요일 날 다시 또 끌어올리면은 다음 주 장 열리고 나면은 이번엔 조금 높은 데서 잡으려고 그럽니다. 숏 포지션을. 저는 한 75불 혹은 뭐 75불 넘어서서 76불 초반 뭐 이렇게 자꾸 잡을 생각이 있는데, 현물가 기준으로. 하여튼 오늘 장이 평상시하고 다르게 정말 오르락내리락 반복을 하면서 막판에 끄집어 올리면서 장이 마감됐습니다. 4시간 봉으로 봤을 때 아주 뭐 72불 때까지 내려갔다가 끌어올린 거죠. 정확히는 이제 72불 60대까지 4시간 봉이죠. 4시간 봉. 하방 압력 강하게 받다가 갑자기 이렇게 끄집어 올렸는데 4시간 봉으로 봤을 때 하여튼 오늘 장 막판에 하여튼 무섭게 치솟아 오르면서 WTI 끝이 났고요. 천연가스 4시간 봉부터 보면은 3불 36으로 이번 주 장이 마감됐습니다. 많이 내려왔을 때 3불 20대까지 갔었죠. 정확히는 3불 한 27까지 가다가 현물가 그래도 장 막판에 조금 끌어올리면서 하여튼 이번 주 장 마감됐는데 1시간 봉으로 본 모습.
저는 어저께 레버리지를 들어갔기 때문에 어저께 3불 40 정도에서 조금 물려있는 상황입니다. 한 3% 정도? 정확히 제가 몇 퍼센트인지 모르겠는데 어저께는 4% 물렸었죠. 어저께 장 마감되면서 4% 물렸고 오늘은 물타기 하지 않는 상황에서 한 3% 정도 물려있는 것 같습니다. 3불 40 넘어가면 저는 일단은 평단가가 되는데 이번 주 하여튼 30분 봉으로 오늘 움직임 보고 3불 30 정도에서 갑자기 한번 끌어올렸죠. 뉴욕장 시작하고 초반에. 그리고 나와서 이제 3불 36으로 오늘 장이 마감됐습니다. 오늘 같은 어느 정도 왔다 갔다 하면서 4시간 봉, 12시간 봉 현재 위치, 천연가스 불과 한 2주 전에 4불 거의 중반까지 가다가 현물가 4불 30대까지 가다가 결국은 오늘 3불 20대 터치하고 3불 36으로 일단 이번 주 장이 마감됐습니다. 12시간 봉으로 본 모습이고요. 여전히 뭐 약세, 하지만 이제 오늘 과연 바닥을 한번 찍은 건지, 하여튼 다음 주 장 열리면 이제 알 수 있겠죠. 3월분 천연가스 3불 072 0.82% 강보합으로 일단 끝이 났고요. 오늘 2불대를 한번 터치를 했었죠. 3월 선물 2불 99까지 가다가 뭐 막판에 조금 끌어올리면서 일단 끝이 났습니다. 이번 주 내내 약세였죠. 천연가스. 계속적으로 약세여서 결국은 2불대 한번 터치를 했습니다. 2불 99. WTI는 71불대 터치를 했었죠. 3월 선물 71불대 한번 터치를 하고 많이 올라갔을 때 73불 말까지 갔었는데 특히 뉴욕장 끝나기 직전 막바지 한번 끌어올렸죠. 일단 73불 81, 1.48%. 뭐 오늘 차트 움직임상으로 보면은 오늘 한번 바닥을 찍었다고 볼 수도 있고요. 71불대 한번 찍었으니까. 일단 다음 주 또 어떻게 또 장세가 흘러갈지 봐야겠지만 71불대 오늘 터치하고 조금 무섭게 끌어올리면서 장이 마감됐습니다.
네, 오늘 보일 장중에 49불대까지 갔었죠. 49불대 갔다가 지금 after hour market은 52불대, 52불대 지금. 네. 하여튼 뭐 보일 49불대 찍고서 지금 이게 또 올라가고 있는데, 과연 오늘 바닥을 찍고 조금 올라가는 건지 다음 주 이제 장 열리면 확실히 알겠죠. 네, 콜드 경우도 장중에 39불대 터치하고, 네, 오늘 지금 40불대 들어갔었는데, 애프터 아워 장에서 지금 다시 또 39불대로 밀리겠죠. 현재 40.01입니다. After hour market에서. 네, one day 봉으로 본 모습, 네, 하루봉으로 본 천연가스 모습. 네, 오늘 하여튼 깊게 한번 빠지다가 장 막판에 조금 끌어올리면서 일단 끝이 났는데요. 저는 어저께 레버리지 좀 진입을 했기 때문에 오늘은 그냥 지켜만 봤습니다. 오늘 다시 들어가기 참 좋은 시점이었던 것 같은데 3불 20대까지 갔기 때문에 하여튼 3불 30대로 일단은 현물가 장이 이번 주 끝이 났고, 그래도 이렇게 4불 중반, 4불 30대에서부터 벌써 3불 20대까지 내려온 거니까 1000tick 이상 하여튼 움직였습니다. 불과 한 2주 만에 1000tick 이상 움직였고, 그래서 뭐 어디까지 내려오고 다시 또 변동장이 됐고 또 그럴지는 모르죠. 이제 2월달 들어가는 건데, 뭐 전통적으로 뭐 2월달이 조금 날씨에 따라 물론 상황이 달라지만 약세인 경우가 많이 있었죠. 일단 천연가스 현물가 가격은 뭐 확정적으로 뭐 계속적으로 내려가서 뭐 2불대 갈 거다 뭐 이런 뭐 단정적으로 얘기하기 좀 어렵고, 이제 2월달 뭐 개인적으로는 일단 3불 초반에서 어느 정도 횡보장 보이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하여튼 요 2월 들어가기 직전에 오늘 금요장 3불 36 조금 끌어올렸지만 전반적으로 또 이번 주 약세장 보이면서 네, 장이 마감됐습니다. One day 봉으로 본 모습, 12시간 봉으로 본 모습, 4시간 봉으로 네, 본 모습입니다. 하나 아쉬운 게 이제 4시간 봉으로 봤을 때 이렇게 계속 내려가다가 특히 3불 30대에서 강한 지지저항 보였죠. 저는 그래서 요 3불 30대 십자형 나타나는 부분에서 레버리지 진입을 좀 했었는데, 그리고 또 한 차례 떨어졌었죠. 네. 지금 한 3% 정도 물려 있는데, 물론 뭐 레버리지 인버스 3%, 4% 이런 뭐 물려 있거나 수익 나는 것이 아주 큰 차이는, 큰 폭으로 이제 차이는 아니죠. 하루에도 10% 왔다 갔다 하니까. 그전 좀 기다렸다 들어간 것 치고는 아직 물려 있는 상황이라 조금 뭐 개인적으로 실망을 좀 했습니다. 일단 뭐 레버리지 인버스 하시는 분도 있고, 직접적으로 선물 투자하시는 분도 있고, 그리고 또 뭐 현물에서 CFD 투자하시는 분도 있고, 뭐 다양하게 지금 천연가스 또 원유도 포함해서 하고 있는데, 하여튼 너무 섣불리게 계속적으로 물타기 하는 방식은 저는 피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WTI 4시간 봉 마지막으로 또 보면은 오늘 이렇게 강하게 반등해서 올라갔다는 얘기는 72불 터치했을 때 어느 정도 바닥이 나오지 않았나 싶은데요. 일단 기술적 반등이라 볼 수도 있고, 특히 금요일 날 오후에 막판에 몇 시간 만에 쭉쭉 끌어올리는 거 봐서는 다음 주에 조금 WTI 강세 보일 것 같은 그런 움직임으로 일단 끝이 났습니다. 74불 51 현물가로요. 네, 오늘 금요일이고 하여튼 1월 31일, 하여튼 좋은 주말 보내시고요.